서경인 2024년 둘째 주와 셋째 주 봉사 소식입니다. 희망을 파는 사람들 자원봉사자 여러분, 봉사 시작 전 마음가짐을 함께 읽고 시작해봅니다. 1월 9일 화요일 함박눈이 내리는 서울 마곡나루 희망거리 모금에서 희망을 팔았습니다. 마곡 희망거리 모금 전 귀점 명상센터에서 서경인 명상 모임도 함께했습니다. 봉사와 수행이 함께하는 희망거리 모금, 하늘에서도 축복을 내려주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덕분입니다. 사랑합니다. 희망입니다. 다음 주 화요일 서울 마곡나루에서 함께해요. 1월 12일 금요일 오늘 히파에서 지속적으로 지원하고 있는 병우 형제네 방문이 있었습니다. 아버님이 몸이 아파서 요즘 폐지 줍는 일을 못하시지만 히파의 지원금으로 큰 도움이 된다고 감사의 말씀 전해주셨습니다. 후원자님들 따뜻한 후원에 감사합니다. 1월 12일 금요일 히파 서울 사무국에서 마음숲 택배 발송과 사무국 전화 안내와 청소 봉사를 하였습니다. 힘든 세상 함께 살아주셔서 고맙습니다. 1월 14일 제5회 강변역 거리 모금. 흐린 어느 일요일 오전 그렇게 춥지 않은 날씨 속에서 희망을 전달할 수 있어서 뜻깊은 하루였습니다. 강변역 일대에 더 나아가서 서울, 우리나라, 그리고 전 세계에도 희망이 펼쳐지길 기원합니다. 강변역 거리 모금 통해 서울 동부권에서 거리 모금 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겨울철 따뜻한 연탄 한 장과 따뜻한 말 한마디, 그리고 마음 언제나 행복과 희망이 가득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강변역으로 한번 모금 봉사하러 오세요. 1월 16일 화요일 오전 11시 따스한 햇살이 내리쬐는 가운데 뉴욕 지부 봉사자 박혜성님과 함께 서울 마곡나루 거리에서 희망거리 모금 덕분에 잘 마쳤습니다. 마곡 희망거리 모금 전 귀점 명상센터에서 서경인 명상 모임도 함께 했습니다. 봉사와 수행이 함께하는 희망거리 모금, 하늘에서도 축복을 내려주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덕분입니다. 사랑합니다. 희망입니다. 다음 주 화요일 서울 마곡나루에서 함께해요. 1월 17일 수요일 미금역 거리 모금. 우박과 진눈깨비가 내리는 가운데 뉴욕 박혜성님 만날 때마다 반가운 봉사자님들과 함께했습니다. 오늘도 참 응원해주시는 시민분들이 많았습니다. 오늘 봉사해주신 가족님들 그리고 나눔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모든 것이 덕분입니다. 1월 21일 일요일 수원거리 모금. 오늘도 수원역 8번 출구 우리은행 앞과 한빛약국 앞에 희망의 물결로 가득 찼습니다. 한빛약국 앞 주변 상인들과 반갑게 인사를 나누는 훈훈한 분위기가 조성됨에 감사합니다. 상인분들께서 기부도 해주시고 군밤도 사서 주셨습니다. 하회탈 웃음 할아버님 우리은행 앞에서도 한빛약국 앞에서도 기부해 주셨습니다. 건강하시길 빕니다.
비가 살짝씩 내려서 추운 날이었지만 마음이 행복하다고 말씀해주시는 봉사자님들 덕분에 따뜻하고 편안한 거리 모금이었습니다. 오랜만에 인연되어 함께 거리 모금해주신 신호정님, 반갑고 희망이었습니다. 기부해주신 내국인, 외국인, 스쳐 지나가는 모든 분들 건강하시길, 행복하시길, 평온하시길 빕니다. 힘든 세상 함께 살아주셔서 고맙습니다. 2024년에도 희망세상 함께 만들어가요. 감사합니다.